구약성경 828페이지 시편 37편 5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함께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느 날과 다름없이 주의 전에 나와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은혜로 가득 채워놓으신 날인 줄 믿사오니 오늘도 기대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제까지 응답되지 않았던 거 오늘 응답될 줄로 믿고 오늘도 기대함 가질 수 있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라보며 살아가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죽어있던 것 같은 내 영혼이 다시 새롭게 소생케 되어지는 한 날 될 수 있도록 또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던 어제의 나는 오늘도 죽게 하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 하나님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힘있게 하루를 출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일상을 시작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긴 연휴 가운데 속에 주신 기도 제목들이 있사오니 그 모든 것들 붙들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힘있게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에서 나에게 맡기신 일들 감사함으로 충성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또한 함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윤희를 놓고 기도하는 1000번째가 있습니다. 주님, 한 생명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이미 다 정해져 있는 줄 믿사오니 그 계획이 어디에 있는지 늘 분별하며 그곳을 향하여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전심전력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참으로 기뻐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악한 세상에서 선하게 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주제로 시편 36편, 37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맡길 때와 기다릴 때의 믿음은 동일해야 됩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길 때와 그 문제를 해결하실 하나님을 기다릴 때의 믿음은 동일해야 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이 모든 문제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가 흔히 범하는 두 가지 오류 혹은 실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맡기지 말아야 될 것을 맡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을 안 맡기는 것. 이것을 분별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 맡길 때는 믿음으로 맡겼는데 하나님이 내가 맡긴 문제를 어떻게 인도해 주실지 그걸 기다릴 때는 우리 믿음이 흔들릴 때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오늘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굉장히 유명한 구절로 시작하지요. 5절과 6절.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의 손에 다 맡겨드리라. 근데 우리가 실수하는 게 무엇입니까? 가만 보면 어떤 것들은 하나님께 다 온전히 맡겨야 드려야 되는데 안 맡깁니다. 그런데 또 어떤 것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감당하라고 내게 맡기신 일인데 그것까지 하나님께 맡기려고 할 때가 종종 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나에게 감당하라고 맡겨주신 부분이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 성화에 대한 추구입니다. 성화. 물론 내 힘과 내 의지로 성화를 이룰 수 있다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림이 우리는 절대적으로 필요하지요. 그러나 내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된 본성을 보면서 내 스스로 애쓰고 힘써야 되는 부분이 반드시 있다. 물론 하나님이 내게 싸울 힘과 의지도 주시지만 내가 치열하게 싸워야 돼요. 하나님께 맡겨드렸다고 나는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성화시켜줄 줄로 믿습니다 라고 고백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악한 부분을 보았으면 내 스스로 피 흘려가며 싸우고 어느 부분에서 계속 넘어지는지 하나님께 고하고 그 가운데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구하는 과정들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내가 잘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다 맡겨드립니다 하고 난 아무것도 안 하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싸우라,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가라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까 틀림없이 그 땅을 주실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지요? 그 땅이 비어있는 땅이 아니었다. 하나님 반드시 그 땅을 주실 것으로 믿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워야 했던 것이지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 내 안에 이미 구원이 시작되었어요. 그러면 내 안에 시작된 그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 분명히 그 구원을 완성시켜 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는 그 구원을 이루어 가는 것이지요. 영적 싸움이 시작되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사용하면서 내 안에 뿌리 깊이 박혀있는 그 죄된 본성과 내가 싸워야 되도록 하나님이 내게 그 일을 말씀하셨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 것을 믿고 그 영적 싸움을 신실하게 수행하시라. 그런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려야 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들이 대부분 다 그렇지요. 내 삶의 모든 미래, 계획, 그리고 그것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내 안에 불쑥불쑥 생겨나는 근심, 염려, 두려움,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거예요. 내 소관이 절대로 될 수가 없어요. 언제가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저 역시 이것을 분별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와 지금 제가 목회할 때와의 저의 관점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에는 정말 탁월한 강해설교자, 말씀 요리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어떤 본문이 재료로 주어지든지 기가 막힌 요리를 만들어서 내어놓으면 여러분들이 막 놀라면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 처음 먹어본다, 너무너무 맛있다, 이렇게 말해주길 정말 원했는데 지금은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정말 원하는 것은 정말 맛있는 음식을 안전하게 배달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게 저의 소원입니다. 배달 박스에 요리를 딱 넣고 오토바이를 타고 신나게 달려서 사람들에게 배달하는 그런 설교자가 되고 싶은 거예요. 요리는 누가 합니까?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배달은 제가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제가 요리사고 주님은 제 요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셨는데 이제는 요리사가 그분이라는 거.
더 분명해집니다. 사람들이 맛있게 먹든지 안 먹든지 그건 제 소관이 될 수가 없어요. 그건 전부 하나님께 맡겨놓고 저는 배달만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이지요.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하고 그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속에 누구는 그 가운데 그 말씀을 맛있게 먹는 것이고, 누구는 그 말씀 그저 똑같은 음식으로 생각하고 그냥 받은 것이고, 그건 제 소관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면 살수록 배우는 게 있습니다. 아, 내 인생의 모든 길들은 주님께 맡겨드릴 때만 가장 완벽하고 가장 영광스럽고 온전하고 안전하고 복되어지는구나. 이걸 배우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내 삶에 찾아온 어려운 문제들만이 아니라 너무나 단순해 보이고 쉬워 보이는 일 하나하나 이르기까지 주님의 손에 계속해서 맡겨드리면서 이 험악한 나그네 인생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맡겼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 감당하라고 다시 돌려주는 것들, 내가 너에게 도와주겠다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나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나 그 최선을 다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또 다시 맡겨드려요. 그리고 그 결과는 오직 하나님의 몫이다. 그렇게 보는 것이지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행하시는 게 내게 가장 좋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내 길을 맡겨놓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나 그 가운데에는 찬송이 있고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고, 내 뜻대로 되든지 안 되든지 맡겨드렸으니까 그분의 소관대로 되어지기를, 그분의 처분대로 되어지기를 나는 원할 뿐이지요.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고 내가 내 짐을 다 지고 살아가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나는 오직 그분이 명하시는 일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과 제가 거꾸로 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이지요. 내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된 본성을 깨뜨리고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하는 욕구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하여 끝없이 영적 전쟁을 벌여야 되는데, 그런 일들은 제대로 수행하지 않으면서 주님께 맡겨버렸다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 저를 성화시켜줄 줄 믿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의지도 주면서 나에게 싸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날마다 전쟁터로 나를 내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깨닫게 하는 게 뭐예요? 이 성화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이것을 늘 깨닫게 되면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를 구하고 의지를 구하고 힘을 구하고 환경을 구하고, 그러면서 그 싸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어지고, 그러나 내 인생에 대한 모든 계획, 내 사업, 내 진로, 부부생활, 자녀 양육 하나하나 전부가 다 내 뜻대로 안 됩니다. 우리 다 경험해보지 않았습니까? 완전히 맡겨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은 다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다 하려고 하고 모든 짐을 내 스스로 다 지려고 하면서 넘어지는 거예요. 아니요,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 믿고 맡겨드리는 겁니다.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그 짐을 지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직접 일하지 않으시면 절대로 안 되는 줄 알고 맡겨드리는 것이지요. 내가 할 도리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되 모든 결과는 주님의 손에 다 맡겨놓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내가 감당해야 되는 것은 힘을 다해 감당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절절히 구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려야 되는 것은 죽이든지 살리든지 가난하게 하시든지 부하게 하시든지 높이든지 낮추시든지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놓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또 한 가지, 오직 하나님께 내 삶을 다 맡기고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만 의지하고 살려고 할 때 내가 해야 되는 것이 또 있습니다. 그게 바로 7절 말씀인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룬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렸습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는 일. 여기에 실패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맡겨드린 다음에 왜 안 해주십니까? 언제 해주실 것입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을 다그치지 마라. 그래서 맡긴 게 아니잖아요. 엄밀하게 말하면 그건 하나님께 맡겼다. 말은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그건 맡긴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내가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할 거냐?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된다. 늘 이렇게 주문하는 이유가 뭐예요? 맡긴 게 아니라 시킨 거죠. 맡긴 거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든지 그분의 처분대로 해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맡겼다고 말을 하면서도 내가 원하는 대로만 되기를 원하는 것이지요. 그건 시킨 거예요. 하나님께 정말 온전히 맡겼다고 한다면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는 것이지요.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언제나 늦으십니다. 하나님 늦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조급한 거지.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맡겨놓는 것까지는 잘했는데 믿음으로 끝까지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질 못해요. 믿음의 정수라는 것은 온전한 인내로 드러난다는 것을 여러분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의 믿음과 내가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기다릴 때의 믿음은 언제나 동일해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믿고 주님의 일하심을 기다렸는데 내가 예상하고 기대하는 그 시간이 점점 지나기만 하면 이내 믿음이 사라지고 조바심을 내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 진짜 맡겨드렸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든지 안 해주시든지, 내가 원하는 시간에 해주시든지 훨씬 지나서 해주시든지, 오직 그분의 처분만 바라보는 것, 그게 진짜 맡긴 것이지요. 데살로니가전서 1장을 보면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표현들이 나오는데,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소망에는 뭐가 붙어 있어요? 인내가 붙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소망은 언제나 인내를 요구한다는 거. 하나님께 맡겨드렸는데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이루실 줄 믿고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린 것들은 언제까지나 그분의 시간에 그분의 방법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소망의 인내를 달라고 기도하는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고 잠잠하고 참고 믿음으로 기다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합니까? 9절부터 11절 말씀 잘 보십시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여기 보면 두 번이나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약속이 나옵니다. 9절 말씀 보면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고, 11절 말씀 보면 온유한 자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고. 누가 땅을 차지합니까? 제가 시편 37편 말씀을 시작할 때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금 득세하고 있는 불의한 자들과 악을 행하는 자들이 땅을 차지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들이 땅을 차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을 온전히 소망하는 자들, 그리고 온유한 자들이 땅을 차지한다는 것이지요. 기회를 잘 잡아서 시세 좋게 땅을 사는 사람들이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들, 온유한 자들이 결국에는 땅을 차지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와 똑같은 말씀을 하셨지요. 우리가 잘 아는 팔복의 말씀을 보면 온유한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근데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온유한 사람이 정말 땅을 얻게 되십니까? 이 땅에 돌아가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쉽게 수긍이 되는 말씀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온유한 사람으로 살아갈 때 어떻게 대하지요? 자기 마음대로 나를 대합니다. 우리가 온유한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었으면 오히려 나를 이용하려고 하고 속이려고 하고 조롱하고 무시합니다. 나를 마치 아무렇게나 대해도 되는 것처럼, 내가 온유하게 살아가니까 얼마나 함부로 대할 때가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그렇게 부드럽고 따뜻하고 겸손하게 살다 보면 내 손에 아무것도 쥔 게 없어요.
근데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하셔요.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가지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은 언제나 맞습니다. 이걸 전제로 두고 이런 말씀들을 묵상하셔야 돼요. 우리 주님의 말씀은 언제나 옳다. 이 세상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 믿지 못하기 때문에 사납게 삽니다. 얼마나 사나운지 몰라요. 아무리 부드러운 사람도 이 세상 한복판에 들어가 살다 보면 다 사나워집니다. 마치 그렇게 살아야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세상에 살아남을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은 너무 놀랍게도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게 되어진다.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의 원 소유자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 25장 23절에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입니다. 너희는 거류민이요. 말씀 준비하면서 이게 얼마나 은혜가 되었는지. 땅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단지 이 땅에서 잠시 사는 거류민일 뿐이고 너희들은 나그네일 뿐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아무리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그것을 가지고 천국이든지 지옥이든지 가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모든 것은 다 두고 가는 것이지요. 이 땅에 있을 때만 하나님께서 내게 맡긴 사명을 위하여 잠시 잠깐 사용할 뿐이고, 여러분과 저는 거류민이고 나그네이고, 살면 살수록 우리는 그것을 더욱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자신의 자녀들을 영원한 나라의 상속자로 삼아주셨다. 이게 우리 믿음이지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만 소망하기 때문에 이 땅을 온유하게 사는 성도들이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 주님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분의 상속자로서 땅을 차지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의 자녀들에게 그 땅을 다시 돌려주시는 순간이 반드시 있다. 악인들의 손에서 다 뺏어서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고 살았던 그 성도들에게 다시 돌려주는 순간이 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에서 이런 사람들이 바로 성도라고 말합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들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왜? 모든 것의 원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분깃으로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악을 행하는 자들이 모든 좋은 것을 다 가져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 세상이지만 우리 성도들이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부러워하고 똑같이 살면 우린 너무 어리석은 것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현실에는 아무것도 없는 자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정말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처럼 부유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인 것이지요. 어떻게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을 행하기 위하여 더 많이 손해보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라고 하면 더 많은 것을 잃는 것을 나의 상급으로 생각하고 더 많은 것을 빼앗겨도 하나님이 다시 갚아줄 것을 믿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아니 저렇게 죽는데, 저렇게 포기하는데, 저렇게 양보하는데 어떻게 인생이 사라지나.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도 행복하게 살아가고 자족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을 세상이 보면서 저들에게는 특별한 게 무엇일까 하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 그게 바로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 보여줘야 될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형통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히려 그들의 형통을 긍휼히 여기면서 더 전심으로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소유가 되시고 하나님 한 분만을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 땅에 보여주며 살아가는 것이지요. 모든 것 하나님께 다 맡겨놓고 그분이 나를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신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를 놓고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다른 모든 것들 있어도 좋고 없어도 되고 하나님께 다 맡겨놓은 상대적인 걸 생각을 하고, 그러나 오직 하나님 기뻐하고 하나님 온전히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놓고 이 땅을 살아갈 때 그들의 인생 가운데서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행복이 임하고 온전히 자족함이 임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뻐하며 감격하는 그 모습이 이 세상 가운데 온전히 드러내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잘 사는 것이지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땅에서 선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하나님께만 온전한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당장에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어마어마한 상급으로 지금도 쌓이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장래의 소망이 오늘의 힘이 되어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현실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현실에 눌려 살지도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때마다 시마다 주는 줄 믿고 이 땅을 살아가는 줄 믿사오니 내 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흔들리는 내 마음을 다잡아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들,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 복되게 하는 일들 힘을 다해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운데 속에 마음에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 이 새로운 날을 아버지 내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으로 망가뜨리지 않게 하시고 오늘 힘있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